이걸 사왔습니다. 오늘 된장찌개 만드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다담 양념과 물 사백 밀리리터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재료랑 강불에서 육 분간 끓이세요. 제가 좋아하는 버섯! 버섯을 넣겠습니다. 버섯을 왕창 넣겠습니다. 표고버섯 향이 너무 좋아요. 느타리 버섯도 넣을 거예요. 하나만 넣어야지. 생각해보니까 양파를 안 사왔네. 애호박도 안 사왔네. 일부러 안 사왔어요. 자, 삼 분 만에 된장찌개는 끝났습니다. <laughs> 얘는 여기서 끓여주고 저는 이제 소불고기를 또 만들겠습니다. 여기다가 저는 참기름 한 숟가락, 그리고 간장 한 숟가락, 그리고 소금 조금, 후추 조금 이렇게 두고 중불에 구울 건데 저는 파를 더 넣을 겁니다. 청양고추! 요렇게롬 잠시 찌듯이 둘게요. 나는 정말 참 잘해 먹어. <laughs> 오늘 저녁 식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피검사를 하고 왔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아기집 볼 수 있는 피검사 수치라고 해가지고 아기집까지 보고 왔어요. 음, 어떡해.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이 저희 어머니 환갑 생신이시거든요. 토요일에 만나서 가족끼리 점심 식사, 저녁 식사까지 같이 하기로 약속을 해놓은 상태라서 제가 미리 엄마가 갖고 싶다고 했던 폴로 모자를 좀 사다 놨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포장하면서 이 아기집 사진까지 밑에다 숨겨서 붙여 놓으려고 해요. 이게 제가 등록해야 되는 것들이 좀 몇 가지 있고, 그리고 다음 주 주중에 병원에 가서 남편이랑 같이 아기 심장 소리를 듣기로 해가지고, 이제 남편은 직업 특성상 미리미리 이제 시간을 내야 되는 타입이다 보니까 원래는 토요일날 <laughs> 그 부모님 앞에서 같이 놀래켜 주려고 했는데 그거는 너무 늦을 것 같고, 그래서 요거를 미리 만들어 놓고 저희 어머니 줄 거라고 만들어 놓은 거 보여주면서 남편도 <laughs> 오늘 딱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다이소 가서 박스 상자를 사왔거든요. 뚜껑도 이렇게 있어요. 예쁘더라고요. 이게 임신 초기이긴 한데 이상하게 숨이 너무 많이 차요. 밥을 조금만 먹어도 배가 너무 불러요. 평소 먹는 것보다 적게 먹어도 배가 너무 금방 불러가지고 먹는 걸 조절했는데도 그러더라고요. 아닌가? <laughs> 많이 먹은 건가? 음, 여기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토요일날 말하려고 했는데 토요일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아쉽다. 토요일날 짜잔 하고 보여주고 싶었는데. 먼저 여기 박스 밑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이고 부직포 스타핑이라는 충전재를 넣어주려고요. 여러분, 인체의 신비는 신기한 것 같아요. 어떻게 바로 다음 주에 아기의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죠? 너무 신기해. 그리고 몸에 열이 너무 많이 나요. 진짜 지금도 이거 충전재 이렇게 이렇게 부풀리는 이렇게만 해도, 해도 얼굴에 열이 확 올라옵니다. 그 정도로 몸에 열이 너무 많아졌어요. 살짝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해놓고 모자를 깔아줄게요. 됐어. 됐어. 이렇게 감쪽 같죠? 저희 어머니 선물이지만 남편한테 먼저 보여주려고. 그래야 다음 주에 데리고 가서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후. 그리고 간단하게 남편한테 쪽지를 쓰려고요. 안 그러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가 아빠가 된 걸 축하한다고 써주려고요. 아, 맞아. 그리고 제가 이거 티를 안 내기 위해서 얘를 떼야 되거든요? 오늘 피검사 받은지도 모르고 있고, 그리고 또 돈도 심지어 제가 <laughs> 계좌이체로 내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모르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숨길 수 있게 엄마 아빠한테도 써야겠다. 할미, 할, 할아버지 뭐라 하지? 할미, 할아비. 할아버지는 애칭이 뭐지? <laughs> 할미.
저희 어머니한테 환갑 최고 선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제 좀 있으면 남편이 온다고 했거든요. 제가 기분이 너무 안 좋다고 마트에서 마실 탄산음료 좀 사다 달라고 했는데 집에 오자마자 저걸 열어보라고 하면 뭔가 낌새를 챌 것 같아서 중간부터 아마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열어봐봐.
맞아?
응.
어.
밑에 여보 선물도 있어.
어. 어, 그래.
숨겨놨어.
어, 뭐야? 이건 뭐야? 어, 이건 뭐야? 어, 뭐야? 와, 이 두 줄 됐어?
이거 봐, 빨리. <laughs>
타림 언제 갔다 왔어? 병원?
오늘.
어, 진짜?
응.
병원 갔는데 뭐래?
아기지?
오, 리얼리?
어.
오. 오. <laughs> 타림 술 못 먹어, 오늘. 오.
제 소리야.
근데 생리한다고 했잖아, 타림아.
응, 거짓말이었어.
생리하는 거?
어.
뭐야? 타림 언제 갔다 왔어, 병원?
오늘 몰래.
몇 시? 다섯 시인데? 병원?
어. 여보 몰래 갔다 왔어.
아침에 생리한다고 했잖아.
어.
근데?
거짓말이었다니까.
생리하는 거?
어.
아니야.
진짜야. 아침에 이거 검사했어.
어디 가서?
내가 집에서.
오. <laughs> 타림 아까 나한테 기분 오늘 안 좋다고 했네?
어, 그거 다 거짓말이었어.
아, 진짜?
킥해봐야 오 주거든?
어.
그래서 가서 보니까 아기집 볼 수 있다 해서 아기집 보고 왔어.
오.
여보 이제 아빠가 되는 거야.
어. 오.
그래서 러닝도
아, 그래서 타림 운동화 환불한다고 했던 거구나.
어
아, 진짜. 어.
러닝도 너무 극초기여가지고.
아니, 어, 저거 그러면 그냥 잘 맞으면은 신고 다니면 되지.
응, 어, 응.
편한 신발로.
그래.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알려줘요.
어때? 어때? 그래?
맛있어.
맛있지? 이것도 먹어볼래, 테리?
응. 트러플이야?
응. 초코초코. 어?
<laughs> 음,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맛있어?
이번에 커피 대신으로 임신 기간 동안 마실 대추차를 샀습니다. 이게 텀블러용이어서 이렇게 보면은 실이 없어요. 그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항상 실을 떼고 잘라서 이렇게 텀블러에 넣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실이 붙어있는 부분이 잘 떨어지면서 구멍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돼 있는 게 있길래 바로 샀습니다. 너무 편하고 좋고 이 그램이라서 맛도 아주 좋아요. 향도 좋고. 물론 커피에 비하면은 정말 <laughs> 아무 맛도 안 나는 거지만 은은한 이 맹물보다는 좋아서 물을 많이 마시게 되더라고요. 좋아요. 덥다. 더워. 몸에 이렇게 열이 많아질 줄이야. 오늘은 어머니 생신 겸 외식하러 가는 날이에요. 오늘도 원피스 셔츠, 가방은 조그만 거. 이것도 들기 싫다. 아빠 밑에 직원들 데리고 온 상사 같아.
어?
아빠 밑에.
아빠 상사 같아. 직원들 데리고 상사.
엄마 먹어봐.
드셨을 때는 분량이 좀 고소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음. 음.
관저입니다. 랑 당새우랑 성게입니다.
그다음에 성게, 그다음에 새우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그래가지고 할아버지 됐다고.
네, 요거 고기 드시는 법 간단하게 설명만 한번 드릴게요. 처음.